미국사는진돗개도리.
도리 sit. 엄마가 안 와? 그러게. 하필 또 고양이 밥을 사러 갔어요, 엄마가. 그치? <laughs> 금방 올 거야. <laughs> 야, 도리 sit. 도리 sit. <laughs> 금방 올 거야. 일로 와. 못 들어가, 너. 일로 와. Come. 도리. 도리 sit. 그렇지. 잘했어. 이제 엄마 금방 와. 좀만 있어. 기다려. 엄마 올 거야. <laughs> 그걸 못 참니? 도리야? 어? <laughs> 기다려. 너 못 들어가. <laughs> 일로 와. Sorry? Yeah. Yeah.
Oh, I thought it was locked in this car.
아.
Oh, good.
<laughs> 도리야. 저 아줌마가 너 왜 짖냐고, 왜 우냐고 막 물어보잖아. <laughs> 얘 얼마나 울었는데.
진짜 하울링했어?
아빠, 네가 이거 다 해.
어. <gasps> 우와, 안 힘들어.
도리가 야옹이 밥 마구 먹었어. <laughs> 아, 어떡해 얘. 제가 그라탕을 좀 섞어 넣어줬더니 어휴, 밥 다 먹었어. 사료까지. 진짜 이렇게 혼자 지내다가 경쟁자 생기니까 또 엄청 먹네. 야옹이 사료까지 다 먹었어요. 이거 참. 도리야, 여름이 주려고 사료를 팠는데 고양이 사료를 바꿔줘야 되니 너를. 이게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건 아닐 텐데 여름이한테 못 가게 하려고 먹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떡하면 좋니, 도리야. 도리야, 알았어.
그거 뭐야?
잔디 깎는 소리.
어.
옆집 인도 아줌마가 주신 음식인데 이게 인도 그 병아리 콩으로 만든 인도 전통 음식이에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이거랑 인도빵 난이랑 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도 음식 좀 배우려고요. 인도가 굉장히 또 slow food더라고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굉장히 건강식이어서 배우려고 합니다.
Then I won't keep that in water. We have to wash it again.
아, 오케이, 오케이.
Because that's not good. This is just too soft, little bit soft.
Softer, 오케이. 이거는 내일 그거 쿠킹을 해주신다고 그래서 치킨콩을 물에 불리고 있습니다.
Now I can't find anyone. I called one guy. Box is $200, which is fine. But 89 to 150, depending how many zones.
하루 정도 불려놔야 된대요.
엄마, 찍어봐.
어.
아, light on.
불, 뒤로 와. <laughs> 작년에 그거 같아. Dancing queen 된 거. <laughs> 도리야, 누나 뭐해? <laughs> 야옹이도 보겠다, 저기서. 너한테 반하는 거 아니야, 야옹이가? <laughs> 도리야. <laughs> 도리 그래도 채이 누나 있어서 심심하진 않겠어? <laughs> 잘한다, 채이야. <laughs> 도리. <laughs> 잘한다. <laughs>
제가 포토샵 해주세요.
그래.
오, 오, 오.
<laughs>
야, 저거
만원경 보는 거야?
그럼 야옹이가 저기에서 보면 It's a whole new world.
대박. 스트리트.
저거 점프하는 거 아니야?
점프하면
여름이는 저거 갖고 잘 논다. <laughs> 여름이 놀이터네.
Big corn too. No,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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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take a risk.
저기 한다. 저기. 잘 노네.
You're never gonna get your food if you keep.
여름아.
세 개. 세 개.
지금 이게 채율이가 심은 오이.
세.
아, 따지마, 따지마. 아, 그 뒤에 두 개. 걔네가 제일 커. <gasps> 진짜 엄청 컸다, 그치? 한 10개도 넘어. 봐봐. 잘 자라지? 아, 또 있어. 생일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냥 했습니다. 생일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냥 했습니다. 후.
도리도 왔어.
도리.
3, 1, 1, 2, 3.
시끄럽대. 1, 2, 후. 아, 그냥 했습니다.
그냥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 Yes!